I'm gonna take you on a ride. We're gonna burn through the night. Why you're so salty? I'll still take a bite.
Okay, you can take my Lambo.
저희는 가족입니다.
I'll put on a tight show. You sure you can handle? We be faster than Django.
<laughs> 전혀 아니고요. 실제로는 둘이가 부부 관계고 저는 이 집에서 동거인으로 그냥 같이 살고 있죠.
결혼은 이천십오 년도에 했고요. 셋이 같이 살게 된 거는 이천십팔 년도. 이제 우엉이랑 같이 얘기하다가 우리 같이 살아보자 나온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럼 일종의 그런 거죠.
그러네.
<laughs> 네.
프로포즈 받았구나.
네.
각자가 하나로 합쳐지는 거에 대한 낯선 불편함이 있었던 거지 우리가 부부이기 때문에 불편했던 건 없는 것 같아요. 후회. <laughs>
사실 부부끼리 공유하는 이야기가 있고 그게 저랑 공유가 되지 않을 때도 있어요. 막 서운해서 말하기도 했었어요. 차 탈 때 왜 조수석에는 항상 부추가 앉냐. 어, 와이프라서 그런 것이냐. <laughs> 근데 그게 그냥 그 특별함을 인정하고 이해하게 되면서 지금은 전혀 아무렇지도 않아요. 어머님과 가족이 생기잖아요. <laughs> 저는 제 가족을 선택하고 싶거든요. 결혼 생각이 없는데 같이 살고 싶은 공동체를 구함에 있어서 이 둘과는 길게 오랫동안 가고 싶은 그런 관계라서 옆에 두고 싶었던 거죠.
저랑 부추가 연애를 하면서 자연스럽게 셋이 같이 만나는 일이 많았고, 단순히 친한 정도가 아니라 서로 생각하는 결이나 살아가고 싶은 방향이 비슷하구나.
또 한 명이 더 생기니까 즐거운 일이 있을 때는 즐거움이 배로 커지고 또 힘든 일이 있을 때도 더 많이 나눌 수 있어요.
제가 아무런 노동을 하지 않았는데 텃밭에 뭐가 작물이 나옵니다.
등본을 뗐을 때는 배우자로 나오고 동거인으로 나오고 두 분은 부부시고 그럼 한 명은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네, 한 명 더 가족이요 했더니 아, 뭐 딸인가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약간 어디 모자라가지고 취업 못한 동생처럼 생각한다니까요, 저를. 꼭 이성애적인 남편을 갖지 않더라도 내 마음에 맞는 사람들이랑 같이 살고 제도적인 혜택을 보고 싶어요. 저의 미래를 위해서. 다양하게 너그럽게 살 수 있는 사회가 왔으면 좋겠어서.
우리가 가족이라고 불려야 오히려 가족의 울타리를 훨씬 넓힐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가족이라고 당당하게 말하자. 처음에 내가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어땠는지, 왜 우리가 같이 살기로 했었지 이 생각을 하면 되게 마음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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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마음이 갑자기 그랬어?
우리가 고마웠구나. 어, 빨리 이러야죠. 이렇게 가족이야. <laughs> 우리 엄마가 막, 어, 너 누가 데리고 사냐고. <laughs> 근데 여기 둘이서 부부가 날 걷어줘가지고 양녀로 그냥 들어가야겠어. <laughs> 다른 사람들이 친구들끼리 같이 살 수 있는데 가족이라고 하니까 계속 뭐라고 해요. 근데 저는 여기 떠올리면 되게 가슴이 뭉클하거든요. 내 가슴 뭉클함은 뭐지? 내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는 사람들인데 왜 뭐라고 할까? 이렇게 따뜻하게 등을 두드려 줄 수 있는 그런 사이로서 지내고 싶어요.